대리님 뭐 하세요?
여기 좀 봐주세요, 과장님.
아니 이게 아니고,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네요. 딱 걸리셨어요.
아니 이건 또 뭐예요?
오늘 저희는 중요한 임무를 하러 왔잖아요, 과장님.
저 그냥 얌전히 유튜브 찍으러 왔는데요.
그러기엔 옷도 너무 잘 갖춰 입으신 거 아닌가요? 자, 이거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서금원 사칭과 보이스피싱을 잡으러 온 파파라치입니다. 빨리 따라하세요. 자, 손 들고. 파파라치입니다.
파파라치입니다. 근데 이거는 탐정 아닌가요, 저희?
들킨다고요. 저희는 오늘 몰래 중요한 현장을 포착하러 온 파파라치입니다.
파파라치입니다, 여러분. 근데 무슨 현장인가요, 대리님?
저희는 지금 반 통화 내용을 드릴 거예요.
혹시 보이스피싱?
역시 과장님, 그럼 어떤 보이스피싱인지 지금 바로 들어보실까요?
아, 근데 좀 이거 좀 벗고 합시다. 너무 더워.
아, 그럴까요? 네.
저 이제 들으면 되는 건가요, 대리님?
잠깐, 제가 감히 과장님께 도전장을 내밀어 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은 많은 분들이 나는 안 속겠지 하면서도 피해를 보시잖아요. 하지만 증거를 포착하는 것이 저희의 임무니까요. 그 증거를 알 것 같으실 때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도전장을 제가 받고 내기를 하나 합시다. 오늘 진 사람이 클로징 멘트.
네, 좋습니다. 그럼 진짜 들어볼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맞으십니까?
예,
서민금융진흥원입니다. 대출자금 접수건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예,
몇 가지 확인할 건데 고객님, 다른 쪽에 대출 얼마나 있으십니까?
예?
다른 쪽에 대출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저요.
벌써요?
서민금융진흥원은 대출 접수건으로 먼저 연락을 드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 물어본다는 것은 상담도 진행하지 않았다는 건데 서민금융진흥원은 절대 먼저 대출을 접수하라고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오, 나이스 캐치예요. 이건 인정합니다.
뭐 이것저것 다 해서 정확하게 금액은 지금 잘 모르겠는데 몇 억 있습니다.
네, 핸드폰 기종이 아이폰이세요? 일반 안드로이드 같은 겁니까?
저요. 대출 상담에 핸드폰 기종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제가 한 발 늦었네요.
만일 핸드폰 기종을 물어본다면 기종에 맞는 방식으로 개인정보를 해킹할 수 있는 어떤 앱을 깔기 위한 링크를 전송하고자 하는 목적일 수 있으니까 바로 보이스피싱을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갤럭시요.
본인명님 맞으시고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요, 서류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 모바일상으로 접수 도와드립니다. 고객님 혹시 카카오톡 사용하시는 게 있으세요?
저요.
빠르시네요.
서민금융진흥원은 모바일상으로 접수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아니죠, 대리님. 정책 서민금융 상품 중에 햇살론유스 같이 모바일로만 접수가 되는 상품도 있어요.
그건 맞죠. 하지만 이는 서민금융진흥원 모바일 앱을 통해 접수하는 것이죠. 절대 지금처럼 카카오톡으로 접수 링크를 전송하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이요? 예.
네, 친구 추가할 건데 통하면서 카카오톡 들어가 주시겠습니까?
절대 이렇게 친구 추가를 유도해서 진행하지 않는다고요. 과장님, 실제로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보통은 서민금융콜센터 국번 없이 1397을 통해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전국 50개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에 방문하시어 상담을 하게 됩니다. 비대면으로 신청이 가능한 정책 서민금융 상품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 서민금융진흥원 앱이나 홈페이지와 같이 정식 채널에서 신청이 가능하고요.
역시 과장님.
근데 지금 전화 주신 곳이 아까 어디라고 하셨죠?
서민금융진흥원입니다.
뻔뻔해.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뭐 때문에 전화 주신 거죠, 근데?
대출자금 접수건 때문에 전화드렸다니까요.
아, 예. 약간 좀 이상해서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가지고 이상해서. 예,
이게 접수할 때는 다 핸드폰 번호로 전화드리고요.
예,
승인이 나면 본사 대표 번호로 연락드리게끔 돼 있어요.
잠깐! 핸드폰 번호로 접수했기 때문에 연락드린다는 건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대리님, 저희 본사 대표번호 뭔지 아세요?
본사 대표 번호요? 서민금융콜센터 번호가 아니고요?
서민금융진흥원은 본사 대표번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본사 대표번호를 안내하거나 연락을 달라고 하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칭을 의심해야 합니다.
오, 역시 좋은 의심 캐치 포인트입니다, 과장님.
예,
네, 그래서 몇 가지 확인할 건데, 고객님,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은 아니시죠?
예, 예,
본인 명의로 되신 핸드폰 맞으시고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요, 서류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 모바일상으로 접수 도와드립니다. 고객님 혹시 카카오톡
접수를 지금 오프라인으로 와서 했는데 무슨 모바일로 접수를 한다는 말씀이세요?
뭐를 한다고요?
오프라인으로 접수를 했는데 뭘 또 접수를 또 해야 되나요?
네, 또 하셔야 돼요.
뭐 좀 점점 이상한데 <laughs> 잠시만요.
네, 홈 버튼 눌러서 바탕 화면에 나왔다가 카톡에 들어가 주시고요.
카톡이요?
네.
잠시만요. 저 아직 안 가고 있거든요. 저기 담당자랑 좀 한테 좀 물어보고 진행할게요.
와, 그래도 제보자님이 적절하게 잘 대처해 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지금 우리 몇 대 몇이죠? 2대 2요?
그럼 과장님, 제보자가 가장 잘 대처하셨다고 생각하는 9포인트가 있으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딱 두 가지 있는데 이걸 맞추시면 제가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저 지금 생각하는 거 두 가지 있는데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대리 1원 중청금, 어떤 포인트인가요, 과장님?
첫 번째, 바로 오프라인으로 접수를 했는데 또 모바일로 접수를 해야 한다? 그걸 왜 해야 하는지 다시 되물었다는 겁니다. 우선 의심을 했고 표현을 했을 때 보이스피싱범은 다시 되묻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보통 이럴 때 보이스피싱범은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 흔히 이런 수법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고객님이 담당자한테 물어보고 진행하겠다고 하시고 통화를 종료한 겁니다. 사칭이 의심될 때 계속 통화하는 것보다는 가장 안전한 서민금융 콜센터 국번 없이 1397로 전화하셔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실제 제보자분께서도 방금의 통화가 실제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진행한 건지 확인 전화를 다시 하셨고, 서민금융진흥원에서는 그렇게 전화를 한 적이 없다는 걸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네, 전화뿐만 아니라 문자로 받았을 경우에도 링크를 클릭하거나 기재된 연락처로 전화하지 마시고 꼭 해당 기관의 공식 번호로 전화하시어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과장님, 이건 제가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클로징 멘트 기대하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사례를 직접 들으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아우, 대리님, 요즘 더한 것도 정말 많아요.
그럼 혹시 아는 사례가 있으실까요?
올 겨울에 대리님 붕어빵 먹으러 가슴속에 현금 3,000원씩 품고 다녔었잖아요.
요즘 누가 현금을 가지고 다녀요, 과장님. 앞에 이렇게 계좌번호 적어두시잖아요.
맞아요. 바로 거기서 보이스피싱이 발생합니다.
네? 어떡해요?
방금 말씀하신 붕어빵 사례처럼 계좌번호가 이렇게 공개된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소액을 입금한 후에 보이스피싱으로 허위 신고하여 계좌 정지를 시켜버립니다.
네? 그럼 어떡하죠?
계좌가 정지가 되면 지급 정지를 해제한다는 미끼로 돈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니, 자영업을 해서 돈을 버시는 영세 사업자들에게는 너무나 노출되기 쉬운 범죄 방식이잖아요.
바로 그거죠. 이는 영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하셔야 하는 신종 보이스피싱 방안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나요?
현재로서는 피해에 대한 이의 제기를 해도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좀 희박하나 이제는 금융회사가 자영업자의 통장이 사기에 이용된 계좌라고 판단할 경우에는 피해금에 대해서만 지급정지를 유지하고 그 외에는 입출금과 전자금융거래가 허용되도록 대응체계를 갖춘다고 합니다.
이것은 예방도 쉽지 않아서 조심하기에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저희가 이런 신규 수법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죠?
또 다른 게 있나요?
요즘 이슈가 크게 되었던 가상자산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그리고 간편송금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사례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대리님, 이제 약속을 지키셔야죠.
약속이요. 무슨 약속일까요?
와, 모르는 척 하시게요? 아까 클로징 멘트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요. 약속은 약속이죠. 어떤 멘트를 원하시는데요?
보이스피싱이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 서민금융콜센터 국번 없이 1397이나 기관의 공식 번호로 전화하셔서 먼저 확인해보세요 라는 멘트입니다.
보이스피싱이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 서민금융콜센터 국번 없이 1397이나 기관의 공식 번호로 전화하셔서 먼저 확인해보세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 요거 제가 준비했죠.
네?
자, 이제 이거 들고 삐용삐용 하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대리 1원 중천금. 빨리 하세요, 빨리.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의심하고 확인할 수 있다면 저는 다 좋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사례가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의 좋은 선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앞으로도 불법 사금융을 예방하고 사칭, 보이스피싱 등 금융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콘텐츠 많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